아 뭐야, 통통코, 뜨아거, 맨돌핀, 바닥트리오, 팔대아의 학생, 퍼퓨돈, 박사의 연구, 라이츄, 안녕하세요, 순이탱크입니다. 다들 즐거운 설 명절 보내셨나요? 저도 지금 설날에 와이프한테 세뱃돈을 좀 받아서 그 돈으로 지금 포켓몬 카드 사러 가는 길입니다. 요즘에 이제 가장 인기 있는 포켓몬 카드 팩은 역시 하이클래스 팩 샤이니 트레저겠죠. 그런데 이제 샤이니 트레저 봉입률이 한 박스에 이제 희카드가 한 장 또는 운이 좋으면 두 장까지도 들어있고 일반 이로치 S카드가 3장, 기본적으로 이렇게 봉입이 되어 있잖아요. 문구점에서 5팩, 그리고 포켓몬 카드 자판기에서 5팩, 이렇게 총 10팩을 구매를 해보면 정말 운이 좋으면 뭐 희카드 SSR이나 SAR 같은 거 한 2장씩 4장, 최대 4장까지도 나올 수 있지 않나? 그러니까 가팩은 제외하고 진짜 운이 좋으면 10팩에서 3, 4장 뽑을 수 있는 거잖아. 여기에 아마 카드가 있겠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잠깐만. 여기 있다. 여기 지금 몇 팩이 남았지? 둘, 넷, 다섯.
한 박스 남아있네.
지금 여기 문구점에 딱 5팩이 남아 있습니다. 요거 5개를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할게요. 이 박스까지 이제 주셨어요. 여기다 이제 카드 담아가라고. 이제 자판기를 가서 나머지 5팩을 구매한 다음에 한번 오픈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보이시면 포켓몬 카드 자판기, 다행히 샤이니 트레저가 있습니다. 오히려 앙천의 볼트 태클이 품절이네. 역시 아이들은 피카츄를 좋아해. 그러면 이 샤이니 트레저를 한번 5팩 구매해 볼게요. 뭐야, 8개밖에 안 남았어? 제가 사고 나니까 당연히 이제 남은 수량 3개 떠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게 방금 자판기에서 뽑은 샤이니 트레저 5팩이고요. 오른쪽에 보이시는 게 이제 문구점에서 사온, 문구점에 딱 5팩이 남아 있어서 그냥 박스채로 남아있는 거 다 사가지고 온 거거든요. 한 박스 어치 5만원어치 샤이니 트레저를 까서 오늘 과연 몇 장의 희카드를 뽑을지, 운이 없으면 희카드를 단 한 장도 뽑지 못하는 굉장히 큰 불상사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리자몽 또는 모야몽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설 명절 이후 첫 카드깡인데, 자만칼, 마모트, 두리지, 찌리비, 커다란 풍선, 둥실라이드, 눈설왕, 깜깜이, 음번. 잠깐만, 눈설왕 이로치 나왔네요. 자판기에서 뽑은 첫 팩, 눈설왕 이로치. 느낌이 괜찮은데? 첫 팩부터 이로치면 케이시, 캡사이, 두두, 잠만보, 타이트밴드, 미로우, 보스의 지령, 솜솜코. 탐리스 또 이로치 나왔어. 잠깐만, 왜 이래? 저 이로치 2장째. 자판기가 나쁘지 않은데? 키카드 한 장만 나와줘라.
드니차, 리오르, 들루네, 잠만보, 타이트밴드, 니로우, 보스의 지령, 솜솜코, 네이티. 오, 나왔다! 잠깐만. 오, 진짜? 푸크린 이로치 SSR. 환기에서 하나 떴습니다. 푸크린. 네. 자, 그럼 나머지 팩은 뭐 운이 좋으면 뭐 울트라 레어 같은 거 하나 더 들어있던가 아니면 SAR 같은 거 하나 들어있겠죠? 꼬링크, 망키, 피카츄, 페리퍼, 성원숭, 이상한 사탕, 스코빌럼, 분볼. 아, 이제서야 꽝이 나와주는구나. 자판기 팩 마지막입니다. 피존, 나오와, 네이티, 켄타로스, 꼬이밍고, 바우첼, 포푸니라, 루차볼, 라우드본, 찌리리공. 아, 끝났네. 그래도 나쁘지 않아. 지금 자판기 결과 음번, 라우드본, 킬라플로르, 유파리 이렇게 이제 4장치가 나온 거고, 이로치 카드는 이제 2장, 눈서랑 탐리스, 그리고 이제 SSR 카드가 한 장이 나오면서 이렇게 성공적인 5팩 팩깡을 마쳤고요. 자, 다음은 이제 우리 문구점표 요거 5팩 남아있는 걸 다 사가지고 온 건데, 이 5팩이 남을 때까지 이 카드가 안 뽑혔을까 뽑혔을까? 탐리스, 미니브, 꾸악스, 타이트밴드, 니로우, 루카리오, 어서러셔, 렌트라, 푸크린 뒤에 오! 자, 또 이로치. 오라티프 이로치 나왔습니다. 우리 그 마피티프로 진화하는 그 친구죠. 두두, 피카츄, 하늘아기, 꼬이밍고, 싸리용, 클라벨, 화강돌, 야도란, 총지, 오! 랄토스! 잠깐만. 잠깐만. 와, 지금 문방구 2팩 만에 지금 이로치 2장, 오라티프랑 랄토스 나왔습니다. 이거 잘하면 진짜 SSR 2장 뽑을 수 있겠는데? 느낌이? 맨돌핀, 랄토스, 라로테, 네모의 특색, B, 바닥트리오, 빠르무트, 대도각참, 쫀도. <gasps> 진짜! 진짜! 마스카나다. 저 SSR 2장 뽑았어요, 지금. 이제 2팩 남았습니다, 문구점. 지금 굉장히 성공적인 팩깡을 하고 있어요. 킬리아, 은벳, 구구, 타부자고, 니로우, 마을 백화점, 솜솜코, 화강돌, 미라이돈 뒤에는 꽝. 자, 이제 문구점 마지막 팩입니다. 자, 통통코, 뜨아거, 맨돌핀, 바닥트리오, 팔대아의 학생, 퍼퓨돈, 박사의 연구, 라이츄, 제가 지금 잘못 본 거 아니죠? 아, 잠시만요. 지금 아, 대박! 리자몽 SAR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오, 잠깐만.
와, 근데 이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거야? 이게 이렇게 나온다고? 아, 잠시만요. 자, 우선 일반 이로치 카드가 두 장이 나왔습니다. 오라티프하고 랄토스가 문구점에서 산 팩에서 나왔고요. 그리고 총지엔, 푸크린, 미라이돈 이렇게 세 장이 그냥 더블 레어 카드로 나왔고요. 지금 SSR하고 SAR이 한 장씩 나왔는데 보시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마스카나 SSR과 리자몽 SAR. 이게 가능한가요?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면 이렇게 문구점이 보통 이렇게 팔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팩이 이렇게 몇 개씩 빠지면 새로운 박스를 뜯어서 이제 나머지 거를 또 채워넣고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막 히카드가 두 장이 들어갔나? 여러분, 금손입니다. 금손. 이게 금손이에요. 이번 2024년 올 한해 카드깡 저처럼 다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직도 믿어지지가 않아요. 지금 심장이 지금 계속 쿵쾅거리고 있는데 빨리 이거 집에 가서 잘 이렇게 포장해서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면 저처럼 리자몽 뽑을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사랑해요.